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하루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읽으실 말씀은 사물상 21장에서 24장 말씀입니다. 21장 1절부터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21장. 다위시 노베가서 제사장 아히멜레기에 이르니 아이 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짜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이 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일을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줄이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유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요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습니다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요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액이라 이름하는 에돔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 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쌓여에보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그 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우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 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며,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고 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느라. 22장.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며 그의 형제와 아버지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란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는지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아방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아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가 하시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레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부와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아있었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세의 아들이며 너희에게 각기 밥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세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에도 사람 도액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세의 아들 노비와서 아이두베의 아들 아이멜렉에게 이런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이멜렉이 그를 위하여 유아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의 사람을 보내어 아이두베의 아들 제사장 아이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집곧 노비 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아이두베의 아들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네 주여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어찌하여 이세의 아들과 공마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이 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종교한 자가 아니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결단코 아니나이다. 아니니다. 워낙 근데 왕은 종과 종의 아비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한지라. 왕이 이르되 아이멜레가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위 호위병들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요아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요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액에게, 도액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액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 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의노비아들 남녀들과 또 아이들과 전먹는 자들과 소와 낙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이두베 아들 아이멜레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요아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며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를 때 그날에 에돔사람 도액이 거기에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네 아버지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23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에 이르되 보소서 빌레스 사람이 그 일라를 쳐서 그타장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요압께 묻자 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불레셋 사람들을 치리니까 유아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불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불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한지라 다윗이 유아께 다시 묻자운데 유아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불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처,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끌어오니라. 다윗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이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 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월에게알리해사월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애워 싸려 하더니 사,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다들에게 이르되 에봇을1리로 가지고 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요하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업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겠나이까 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길라를 쳐서 갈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글라에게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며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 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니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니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하니라 두 사람이 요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사람들이 기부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한 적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기실 것이 우리의 얼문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궁유리 여겼으니 요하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서울보다 먼저 시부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르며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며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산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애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의 쪽길을 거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누고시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24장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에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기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게 택한 사람 3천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세, 길가 양에 우리에 이른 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뱀이라 그리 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요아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네 주를 치는 것은 요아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요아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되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주에서 외쳐 이르되, 내네 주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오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유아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유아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셨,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곧 옷자락만 벼쓴은즉내 손에 악이나 죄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라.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헤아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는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예속담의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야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유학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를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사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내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낸나이다 나타냈나, 냈나니" 요약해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서 행한 일로 말미암아 유하께서 내게 선으로 갚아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함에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돌아가니라. 아멘.